안녕하세요. 기타 쉽게 알려주는 남자 오부리킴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타를 치다 보면 이런 생각 안 들어요? 도는 도레미파솔라시도 중에서 도가 기타 지판상에서 엄청 많잖아요. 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또 여기도 있고 여기 옥타브 도, 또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도가 있고 여기도 도가 있어요. 여기도 도가 있죠. 그러니까 악보에서의 예를 들어서 도를 치라고 하면 도무지 어디서 쳐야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타에서는 또 같은 도가 두 군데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낮은 도죠. 여기가 낮은 도란 말이에요. 이 악보상에서 나타나는 이 낮은 도, 그 낮은 도를 또 여기서도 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음이 두 개 이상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죠. 그래서 개발된 게 타브 악보입니다. 타브. 여기 TAB라고 되어 있죠. 타브. 그래서 타브 악보를 좀 이제 보면은 이제 요즘 다 악보책에 보면 이렇게 타브가 잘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브 악보 읽는 법을 좀 어려워서 못 읽으시는 분도 있고, 알고 보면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70세를 기준으로 못 알아들으면 제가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의 시간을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도록 제가 지금부터 잘 설명할 테니까 이제 타브 악보를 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까먹으면 다시 이 영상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도라는 것이 여기 있죠. 도, 이제 피아노에서 도, 미, 솔, 도, 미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도를 어디서 칠 것인가를 이제 한번 알려주는 건데, 이 타브라는 것은 기타 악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쿨렐라도 뭐 쓸 수 있고 베이스에도 쓸 수 있어요. 현악기는 다 여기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가 타브 악보는 이게 5선 보고 이거는 6선이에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6줄이잖아요. 그래서 요 위에가 낮은 6번 줄이에요. 6번 줄. 그리고 밑에가 1번 줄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타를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이렇게 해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 요렇게. 그래서 여기가 몸에서 가깝잖아요. 몸에서 가까운 게 여기잖아요. 두꺼운 줄이잖아요. 두꺼운 줄이 이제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다 이렇게 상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6, 5, 4, 3, 2, 1이다. 그리고 여기 이 3이라는 거는 뭐냐? 3은 세 번째 칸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3프렛, 세 번째 칸.
그러면 여기는 박자도 나와 있죠. 박자가 나와 있죠. 여기는 박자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몇 번 줄이고 몇 번째 칸이라는 것만 알려주고 요 위에는 박자까지 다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게 3을 보면 뭐죠? 도니까 도인지 몰라도 우리가 도인지 몰라도 이게 3을 잡으라는 얘기예요. 3. 그리고 5번 줄이라는 뜻이에요. 6번 줄, 5번 줄. 그러면 5번 줄의 3은 여기죠. 여기는 손가락 번호까지는 안 나와 있죠. 그러니까 내가 요 손을 잡든 새끼손가락으로 잡든 뭐 이 손으로 잡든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도, 그냥 저는 일단 약지 손가락 세 번째 손가락으로 잡아볼게요. 도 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한번 볼게요. 악보를 요걸 몰라도 6, 5, 4번 줄의 두 번째 칸이라는 얘기죠. 4번 줄의 두 번째 칸이니까 여기가 1, 2, 3, 4잖아요. 여기가 4번 줄이죠. 4번 줄의 두 번째 칸 여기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민지 몰라도 우리는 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를 볼게요. 여기는 뭐냐? 여기는 0으로 되어 있죠. 0. 0으로 되어 있는 건 0칸, 즉 무슨 말이냐 하면 개방현이에요. 그리고 줄은 1, 2, 3번 줄이죠. 3번. 3번 줄에 0칸. 이렇게 되는 거예요. 3번 줄은 여기죠. 0칸. 그렇게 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가 기타 타브에서 계 이름은 뭔지 몰라도 몇 번 줄에 몇 번째 칸을 나타내는 게 타브 악보예요. 그리고 2번 줄에 여기 2번 줄이죠. 1번, 2번 줄에 첫 번째 칸을 눌러라. 2번 줄에 1, 2번 줄에 첫 번째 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 정보로는 몇 번 줄에 몇 번 칸. 여기는 뭐죠? 0은 아무, 그러니까 0 프렛이죠. 0 프렛은 개방현이라고 했고 1번 줄이죠. 그래서 1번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러면 박자는 어떻게 알 수 있냐? 요 위에 거를 보고 박자를 파악하고, 그리고 어떤 음이다. 도인지 민지 솔인지 도 민지는 여기를 보고 알 수 있고, 여기는 순수하게 기타 지판상에서의 칸과 이제 몇 번 줄인지까지 정보가 나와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죠? 그 다음 거 한번 자료를 볼게요. 요걸 한번 볼까요? 자, 요걸 한번 보면, 요거는 이제 라잖아요. 라. 근데 여기 보면 이제 1번 줄, 2번 줄, 3번 줄의 두 번째 칸. 요거라는 거예요. 라.
그리고 요거는 첫 번째 줄에 첫 번째 줄, 1번 줄에 첫 번째 칸, 요거. 이건 파죠, 파. 그리고 요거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악보를 잘 못 읽어도 요렇게 3이라고 돼 있잖아요. 6번 줄에 3. 그럼 이게 솔이라는 뜻이죠, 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도인데 이 5번 줄이죠. 여기가 5번 줄에 3번 칸, 세 번째 칸 도. 그리고 여기는 이제 미죠. 우리가 미인지 몰라도 여기 6, 5, 4, 4번 줄에 두 번째 칸, 요걸 누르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 요거는 이제 내가 계 이름을 잘 못 읽어도 레를 치려고 하면은 여기는 좀 지워졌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겠어요. 3번째 칸, 세 번째 칸, 내 2. 그러니까 2번 줄에다가 3을 적으면 돼요. 여기다가 2번 줄에 3을 적으면 돼요. 지워졌죠. 예. 안 그래도 지워졌는 자료가 우리에겐 공부가 오히려 됐네요. 여기는 레인데 4번 줄에 그냥 아무것도 잡지 않는 거. 레. 그렇죠? 그렇게 해서 타브 악보 요것도 해결됐죠. 그래서 여기 여러 걸 보면서 한번 좀 정확하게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다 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제 코드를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되게 많이 나와 있죠. 요거는 이렇게 밑으로 6번 줄에서 1번 방향, 1번 줄로 내린다는 얘기예요. 방향을 말하는 거고, 요 음들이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이게 이제 복잡하다 싶으면 여기는 6번 줄의 세 번째 칸, 그리고 5번 줄의 두 번째 칸, 이렇게 되어 있죠. 나머지는 4번 줄에 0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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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줄까지 0칸이 가고 1번 줄에 세 번째 칸, 그러면 요렇게 돼요. 이렇게 해서 G 코드의 타브 악보가 되는 거예요. 그거를 6번 줄에서 내려라. 그리고 리듬은 여기 위를 봐야 되죠. 단, 다가, 단, 다가인데, 단, 다인데 여기서 요 표시는 밑에서부터 위로 올려라. 그죠? 그러면 단, 다가, 단, 다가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는 내리고, 여기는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이거는 방향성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래서 이건 코드는 이런 식으로 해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거를 한번 볼까요?
자, 이게 두 개가 나와 있다. 자, 여기 도하고 레인데 우리가 이게 도하고 레를 어디서 잡을지 모르기 때문에 타부 악보를 보는 거고, 또 선생님 몇 번 줄 몇 번 칸인가요? 이렇게 묻는 분들 계시죠? 기타 지판을 못 외우신 분들은 어때요? 이제 몇 번째 칸인지 몇 번째 줄인지를 먼저 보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보시면 2번 줄이잖아요. 여기 2번 줄이잖아요. 여기가 2번 줄의 세 번째 칸을 누르고 5번 줄의 세 번째 칸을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2번 줄의 세 번째 칸, 5번 줄의 세 번째 칸 이렇게 잡는 거죠. 그래서 3번 프렛, 3프렛을 두 개, 5번 줄 잡고 2번 줄 잡는다는 뜻이잖아요. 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미인데 요거는 6, 5, 4번 줄에 2번, 4번 줄에 2플랫 눌렀다는 거죠. 그럼 같이 치는 거죠. 요거는 3, 3으로 돼 있는 거는 같이 치는 거예요. 그리고 치고 이제 0으로 돼 있는 건 개방현이고 3번. 그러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도죠. 2번, 도를 2번 줄에서 잡고 1칸이죠. 1칸. 2번 줄이 1번 칸. 그러면 요게 이제 요거는 이제 미인데 1번 줄의 개방현. 이렇게 그냥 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되는 거죠. 박자는 따다다다단 두 박을 끌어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타부 악보를 보는 법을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타부 악보를 보면은 뭐 이제 완전히 바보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렸어요. 왜냐하면 타부에만 자꾸 의존하다 보면 이제 우리 창의력이 없어진다고 해야 되나? 수학 문제 답을 보고 하는 느낌? 그래서 좀 이제 실력을 키우는 데는 조금 너무 좀 쉽게 가려고 하기 때문에 또 쉽게 잊어먹어요. 그래서 이 타부악보는 이제 그만큼 이익이 있는 반면에 조금은 좀 불리한 점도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보지 말라도 잘못됐고, 이제 타부 악보만 보고 쳤어요. 이것도 좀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되 뭔가 아, 얘가 왜 운지가 안 될까 할 때 밑에 거를 보는, 이제 저는 이제 보조적인 수단으로 요걸 쓰면 여러분들이 독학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타부 악보 보는 법, 그걸 좀 배워봤는데 초보자분들은 충분히 요것만 아셔도 앞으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 기타를 제대로 배우고 싶고 체계적으로 하고 싶은 초보자분들은 저희 이쪽으로 연락처로 주시면 저희가 이제 그 기타 교본이라든지 아니면 기타를 잘 영상을 그 동영상 수업도 있거든요. 좀 저렴하게 뭐 5,900원짜리도 있고 만 얼마도 있어요. 되게 싸죠. 그래서 책 보고 그 영상 수업을 보고 따라 하실 수도 있고, 뭐 그것도 좀 힘들다 하면 제가 지금 이제 매일매일 올리는 저와의 약속, 제 그 동영상 레슨이잖아요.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과 저와의 약속이에요. 그냥 저와의 약속이에요. 제가 이제 앞으로 뭐 한 명이 보더라도, 한 명의 구독자가 있더라도 그냥 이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걸로 저는 만족하고, 자극적인 제목보다는 꾸준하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정보로 올려드릴 테니까 응원의 메시지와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여기까지 설명드릴게요. 감사합니다.